네, 이번에 강의는 이제 구글에서 고급 검색 방법이랑 그다음에 저희 개발 코드 같은 걸 관리할 수 있는 Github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구글 고급 검색 방법인데요. 사실 검색을 어떻게 하는지는 이제 인터넷에 찾아만 봐도 다 나오기는 하는데 저희는 좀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게 논문 검색이나 이제 논문 작성법에 대해서 이거를 어떻게 사용할지가 가장 중요해서 이제 뒷장에서는 그런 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검색어를 좀 specific하게 검색할 수 있는 방법들이 좀 10가지가 있는데, 이제 첫 번째는 꼭 들어가야 되는 단어 같은 경우는 큰 따옴표 안에다 넣어주시면 이제 이 안에 있는 단어들이 꼭 들어가 있는 사이트만 검색이 되고요. 그다음에 검색어를 빼고 싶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하이픈을 쓰면 됩니다. 그래서 과일 중에서 사과라는 걸 빼고 싶으면 이제 과일, 그다음 하이픈 사과를 이제 검색을 하게 되면 과일 중에서 사과에 대한 내용은 나오지 않게 되고요. 그다음에 유의어 검색할 경우에는 검색어 앞에 이제 물결 표시를 이제 써주면 되시고, 이제 단어의 뜻이 궁금하면 일단 단어 앞에 define 쳐주시면 이 단어의 정의가 나오게 됩니다. 그다음에 사이트 제목에 뭔가 특정한 단어를 포함하고 싶을 경우에는 in title이라는 걸 이제 검색어 앞에 적어주면은 서울 아산병원이라는 단어가 제목에 포함되는 사이트만 검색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뭔가 전체 단어가 기억나지 않을 때는 그 사이를 별표로 메꿔주면은 이제 <clears throat> 구글 검색에서 이제 이 convolution, 얘가 neural network인데 neural network라는 이 세 단어가 조합된 문장들을 검색을 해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숫자 범위를 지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검색할 때 뭔가 2017년부터 2017, 그 다음 2018 요 사이가 들어가는 숫자들을 범위를 지정해주고 싶을 때는 이제 2017 점점 2018 그 다음에 영화 이렇게 치면 2017년도랑 2018년도 사이의 영화들을 검색을 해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두 개 단어 중에 하나만 검색을 할 때는 OR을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and를 쓰면은 이제 두 단어가 동시에 포함되어 있는 사이트를 검색해 줍니다. 그 다음은 특정 사이트 내에서만 검색을 할 수 있는 게 있는데요. 예를 들면 숙박 예약 사이트에서 이제 제주도에 대한 것만 검색하고 싶을 때는 앞에 사이트를 써주고 숙박 숙박 검색한 사이트를 쳐주고 그 다음에 제주도 치면은 이 사이트 내에 제주도에 해당하는 관련된 링크들만 검색이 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특정 종류의 파일만 검색할 때는 이제 이 앞에 파일 타입을, 아, 뒤에 파일 타입을 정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PDF나 PPT, 뭐, dot 이런 것들, 네, 그런 것들 이제 써주면은 이 딥러닝 기초에 해당하는 내용의 PDF 파일만 검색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에 쓴 검색어들을 가지고 이제 저희가 활용해야 될 거는 논문 검색을 해야 되는데요. 구글 사이트가 이제 구글도 있고 그다음에 스콜라라고 논문 검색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에 저희들이 좀 활용할 수 있는 명령어들을 제가 갖고 와봤는데요. intitle 같은 경우에는 논문 제목에 꼭 포함되어야 하는 단어들을 적어주면 이제 lung이라고 제목에 lung이 들어가는 논문들만 검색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medical segmentation이라는 이제 단어가 꼭 이 단어가 이제 연달아서 들어가는 논문을 검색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이제 따옴표를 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논문은 이제 공학 논문은 거의 아카이브에 많이 들어가 있게 되는데 이제 이 아카이브 사이트 내에서 이제 medical segmentation이라는 논문을 검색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이제 구글 스콜라에서 검색어를 쳐주면 아카이브 안에 medical segmentation 내용의 논문들만 찾아주게 됩니다. 그리고 가끔 논문 검색할 때 링크가 있고 그다음 PDF 파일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바로 PDF로 다운받아보고 싶을 때는 이렇게 검색어 다음에 파일 타입에 PDF라고 쳐주면 이제 링크가 아닌 PDF 파일만 이제 검색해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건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제 Generative Adversarial Network라는 단어가 이제 세 개가 한 문장인데 가운데가 기억이 안 난다면, 스펠링 같은 게 기억이 안 난다면 별표 표시해주면 이제 구글 검색에서 자동으로 이제 찾아주게 되고요. 그다음에 and나 or 같은 경우 이제 논문에 꼭 들어가야 되는 거. 저희가 딥러닝도 쓰고 그중에 뭐 classification, detection, segmentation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detection 이제 두 가지를 포함된 논문을 검색하고 싶을 때는 and를 써주면 됩니다. 이 앞에서 설명드린 것 중에 구글 스콜라에서 적용이 안 되는 거는 숫자 범위 지정하는 건데요. 이거는 이제 검색어로 치진 않고 구글 스콜라 보면 옆에 연도를 클릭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로 필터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게 이제 영작 팁인데요.
이제 검색할 수 있는 게 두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구글 사이트가 있고 그다음 구글 스콜라 사이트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논문을 작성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제 그냥 일반 구글 사이트보다는 스콜라에서 검색하기를 권장을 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런 문장을 쳐봤을 때 솔직히 이제 왼쪽이 답이지만 문법적으로 우리가 맞지 않는 내용들을 영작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걸 체크해 보는 방법은 이렇게 큰 따옴표를 쳐서 구글 스콜라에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잘 보이진 않는데 보이나요? 숫자가? 네, 어쨌든 이제 왼쪽은 아, 보이는구나. <laughs> 네, 21,000개고 오른쪽은 이제 3개만 검색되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찾아보시면 오른쪽은 옳지 않은 문장이고 왼쪽은 옳은 문장이다 라고 그냥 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정확한 답은 아니지만 참고용으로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는 거고, 또 이제 논문 쓰다가 전치사 같은 걸 모를 때 이렇게 별표를 쳐주시면, 치면은 알아서 이제 검색을 해줘요. 얘가 in이 들어가야 되니까. 네, keep in mind라는 문장들이 많이 검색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in을 쓰는 게 맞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도 이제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논문 쓸 때 구글 Translation 많이 이용하나요?
네.
네, Google Translation 이용하는 팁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분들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처음에 영어로 막 써요. 영어로 막 쓰기 어려우면 한글로 써도 되고 영어로 막 쓴 다음에 영어를 이제 한글로 옮겨요. 그래갖고 이제 바꾸는 거죠. 그래 한글로 또 약간 수정해. 그리고 다시 영어로 바꿔. 이 과정을 한 두세 번만 거치면 굉장히 좋은 문장이 나온다더라고요. 예, 그래서 팁이 <laughs> 혹시 어려우신 분들은 뭐 한글로 막 치든지 이렇게 몇 번 왔다 갔다 하다가 우리 한 번만 생각하잖아요. 한글로 쓰고 영어만 바꾸는데 그걸 한번 바꾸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문장이 됩니다. 어쨌든 아주 팁이네요.
제가 몇 번 해보니까 한글로 쓴 거를 영어로 바꾸면 주어가 굉장히 긴 문장이 자주 나오더라고요.
네.
저희가 보통 앞에 다 설명하고 결과가 나오니까 그거를 다시 주어를 좀 뒤로 빼주는 작업 한 번 하고 다시 바꿔주면 또 깨끗한 문장이 또 나오더라고요.
음, 음. 이미 쓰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네.
네.
<laughs>
<laughs> 팁입니다.
네, 그래서 구글 검색 방법은 여기까지고요. 그다음에 GitHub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다음에 사용법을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GitHub라는 거는 개발 소스를 이제 온라인에 저장을 하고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그런 온라인 저장소고요. 본인이 공개를 할 수도 있고 또 타인이 공개해 놓은 그런 코드들을 볼 수 있는 공유 플랫폼입니다. 일단 코드를 컴퓨터가 아닌 온라인 서버에 저장해 두기 때문에 이제 언제 어디서든 사이트 주소만 입력하면은 이제 코드 리뷰를 할 수 있고요.
코드뿐만 아니라 다양한 파일이 업로드 가능해요. PDF나 뭐 PPT, 그다음에 파이썬 파일, TXT, 이미지 다 업로드가 가능하니까 뭔가 본인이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싶으면 이제 GitHub에 저장을 해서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리고 GitHub가 좀 장점이자 단점이 뭐냐면 그날 commit이라고 이제 파일을 올려두는 건데 파일을 올렸을 때 이렇게 녹색으로 표시를 이제 해주거든요. 이게 실제로 제 GitHub 메인 화면인데요. 사실 이런 부분은 이제 제가 올리지 않았다라는 걸 <clears throat> 보여주는 거고, 이때는 열심히 했다 이런 걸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보여지니까 본인이 어떻게 업로드를 했는지 이런 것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플랫폼입니다. 일단 GitHub를 시작하려면 계정을 생성을 해야 돼요. 그래서 GitHub 사이트에 가서 계정을 만들어 두시고 그 계정에 쓰이는 이름이랑 그 다음에 이메일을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 우리가 소스를 올릴 때 필요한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게 이제 Git인데 이 사이트 들어가면은 각자 본인 컴퓨터에 맞게 설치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걸 설치하면은 모든 폴더에 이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면 Git Bash라는 그런 카테고리가 있을 거예요. 뒤에 비디오에서 보여드리겠지만 어쨌든 처음에 시작할 때는 계정을 등록을 해야 돼요. 그래서 GitHub에서 만들었던 username이랑 그다음 이메일을 이 명령어를 통해서 이제 Git Bash 프로그램 안에 이제 적용해주면 이제 제가 마스터가 되는 거니까 이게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GitHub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이제 본인 repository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카테고리에 repository 들어가면 repository도 이제 한 계정당 여러 개를 만들 수가 있고 그거를 public으로 만들 수도 있고 private으로 만들 수 있는데 private은 돈을 내고 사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보통은 public으로 만들어서 쓰게 되고요. Repository를 만들 때 이제 보면은 이쪽에 입력하는 게 본인 repository 이름이거든요. 근데 이 repository 이름을 나중에 컴퓨터에 있는 폴더랑 연결을 해야 돼서 기억을 해두시면 좋고, 처음에 생성을 할 때 public으로 하고요. 그 다음 여기 하나 버튼이 있는데 README라는 파일이 있어요. 이 repository가 어떤 repository라는 걸 이제 설명하는 README 파일인데 이거는 체크를 하지 말아주셨으면 해요. 제가 하는 방법은 이거 없이 시작하는 방법이라서 체크하지 말고 이제 repository를 만들면 오른쪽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보는 GitHub 화면이랑 다르죠. 그래서 이거를 컴퓨터랑 연결해 주면은 이제 이 화면이 변하게 되는데, 여기서 또 기억해야 될 게 이 위에 이 repository 주소가 하나 나와요. 일단 이거는 이제 이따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하시고 이제 본인 아무 폴더에 상관없이 폴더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새 폴더를 만드는데 보통 이 폴더 이름을 repository 이름이랑 똑같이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오른쪽 클릭하면 너무 빨리 넘어가는 것 같아요. 잠시만요. 네, 보시면 우리가 아까 git이라는 거 설치를 했잖아요. 그래서 오른쪽 클릭을 하면 <clears throat> 여기 git bash라는 이게 앞으로 계속 뜰 거예요. 그래서 방금 이 git bash를 클릭을 해주는 거고요. 네, 클릭을 하면 이런 command 창이 뜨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README라고 이 repository가 어떻게 네, 일단 user를 먼저 등록을 하고요. 이제 user 등록이 완료가 되면 이 repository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설명을 할 수 있는 README 파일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 명령어는 제가 PPT 다음 장에 써놨으니까 이거 보시고 따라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README라는 파일은 확장자가 .md예요. 그래서 이걸로 이제 만들어 주시고 GitHub를 초기화 시켜주시고 거기에 이제 README라는 파일을 추가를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명령어가 지금 commit하고자 하는 행동이 어떤 건지를 이제 써주는 건데 이 따옴표 안에 이제 초기 작업을 한다라고 이제 적어주시고 이 마지막 명령어가 폴더랑 repository를 연결하는 건데 여기 보시는 이 GitHub 주소를 이 오른쪽에 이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본인의 주소를. 그런 다음에 이 마지막 명령어가 이제 파일을 생성을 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시면 파일이 생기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repository 이거 새로 고침하면은 이제 우리가 보는 GitHub 내용처럼 repository가 생성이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README 파일을 수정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이거는 컴퓨터에서 주피터 실행을 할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놨어요. 아나콘다라는 파일을 설치를 해서 이제 해놓은 거고, 주피터 파일로 저희가 만든 폴더 안에 들어가면은 이제 README라는 파일을 수정할 수가 있어요. 근데 README가 이것도 이제 명령어가 찾아보면은 꾸밀 수 있는 명령어들이 많이 있거든요. 샵에 따라서 글씨 크기도 달라지고 뭐 줄도 그을 수 있고 그다음에 블럭 같은 걸 만들 수 있고 이런 식의 명령어가 있는데 그런 거는 직접 찾아보시고 꾸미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쓰는 걸 이제 Markdown language라고 그러죠, 그죠?
좀 그러니까 비슷한데 다른 것 같아요.
Markdown 다른가요? 음.
그래서
Markup language인가? Markdown language.
Markdown, 네.
네, 마크.
거의 비슷하긴 할 거예요. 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IPython 파일도 업로드가 가능하다고 해서 저희는 이제 딥러닝 할 때 이렇게 개발을 하니까 직접 코딩 한 거를 한번 할게요. 네, 여기까지 하고 이제 저장을 해두면은 어쨌든 두 개의 파일을 수정을 했죠. 그러면 폴더를 다시 들어가면 이 두 개의 파일이 이제 생성이 됐고 이렇게 수정된 걸 다시 commit을 해야 돼요. 그래서 git bash에 들어가서 이제 명령어를 또 치면 돼요. 이 명령어는 제가 또 올려놨으니 보시면 되고요. 파일을 추가하겠다라는 걸 한 줄 써주고 그 다음에 어떤 작업인지 이제 그냥 따옴표로 설명 같은 걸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작업이 이제 푸시하는 거. 그러니까 딱 세 가지만 쓰시면 되고요. 이렇게 업로드를 하면 이제 온라인 사이트에 이 파일 두 개가 올라가 있을 거예요. 네, 새로 고침하면 지금 두 개의 파일이 올라가 있고 이제 README 파일을 제가 수정했잖아요. 거기에 있는 내용들이 이제 여기 메인 화면에 뜨는 거예요. 그래서 좀 자세히 적어주는 게 좋겠죠. 남들이 보는 파일이니까. 그래서 직접 만든 그 코드 파일 안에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실행한 것까지 다 나오게 됩니다. 이제 그 다음 마지막 방법은 저희가 이제 딥러닝 개발할 때, 모델 개발할 때 이제 파이썬 파일로, 그러니까 점 py로 많이 쓰는데 이 파일을 업로드하고 싶다 하면은 그냥 서버에서 개발했던 코드를 이제 윈도우로 가지고 와서 여기다 세이브를 해두고 그냥 이 파일 통째로 commit을 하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이 파일을 하나 추가했으니까 Add file 하겠다라고 이제 설명을 해주고 그다음 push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push를 하면 repository에 지금 3개 파일이 생겼죠. 그래서 하나씩 보여드리면 이게 README 파일이고, 그다음 두 번째 게 아까 Jupyter IPython 파일이고요. IPython은 좀 로딩이 긴데 왜 그런지 잘 모르겠네요. 네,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파이썬 파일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코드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저희 개발 코드만 올려드리는 걸 보여드렸는데, 이제 개발이 아닌 분들은 뭔가 본인이 하는 프로젝트의 이름의 repository를 만들고 그동안 공부했던 각 PDF나 PPT 파일 같은 거 올려두면은 이제 충분한 포트폴리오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해보시다가 모르는 게 있으면 저에게 언제든지 질문하셔도 좋고요. 네, GitHub 사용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네, 감사합니다.